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의 해볼 것은 1tier가 된 칼날비 미드 트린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트린 같은 경우에 지금 착취나 집공을 많이 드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개노잼입니다. 근데 이제 한 장인이 만든 현재 티어 마스터인 드린다미워 6429님이 만드신 이게 미드를 간 다음에 칼날비를 가면은 좀 재밌더라고요. 비슷한 챔피언으로는 그 돌발격 미드 제이스 아시죠? 그런 감성인데 저도 해보니까 개재밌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여딱으로 들어주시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어? 헤헤헤, 다리 우수증이다. 아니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아 제발. 으악! 살았죠? 느려 오서이국 밥스. 포션 그냥 빨고. 한 대, 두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두 대. 이 새끼가 미쳤나? 정신 났으면 죽어야겠지! 어? 이 미쳤네 이거 그냥. 나 치명타 50%야! 칼날비가 이겼다. 진짜로. 여기까지. 한 대. 뭐야, 오실래요? 뭐야, 뭐 거기 있어요? 뭐? 뭐 있으시냐고요. 저리 가세요. 한 대, 두 대, 한 대, 한 대. 제발 치명타! 아씨. 저게 왜 치명타 안 터지시냐고요. 아, 뭐야 이거 너. 응? 나 진짜 구라가 아니라 순간 갱 왔다 상대 해가지고 빼고 있었는데. 저기 뭐 하세요? <laughs> 저기 졸리시면 안 되죠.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야 이겼다! <laughs> 남자는 기세! <laughs> 이씨. 응? 우와. 이씨, 이씨. 뭐 온다. 오지 마! 너 빼면은 죽인다고 했지! 이겼다. 와, 너 존나 센데? 가자! 한 대, 두 대, 세 대! 남자는 기세! <laughs> 지금 안 쳐도 되는데.
뭐 들어오든가. 한 대, 두 대, 한 대. 와, 미쳤다. 한 대. 우와, 씨. 잘가. 남자는 점화! <laughs> 이거 와, 존나 센데 이거? 와, 착취 왜 해? 칼날비 트린 하세요. 장인 역시 장인. 히드라를 내가 왜 가야 돼 도대체? 아, 잠깐만, 이러면 좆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에반가? 아니 근데 <laughs> 그치만 이렇게 가고 싶은 걸 지금 이 강함을 보여주고 싶어. 원래는 히드라나 유령무희 선택으로 가야 돼요. 한 대, 두 대, 한 대, 한 대. 와, 데미지 그냥 개또라이네. 에? 에? 이? 에? 이? 안녕하세요? 어우, 쉣. 헐, 님도 칼날비세요? 왜 이렇게 쌤? 어. 헐. 해. 헐, <laughs> 아니, 저기요! 제가 먹으려 했는데. <laughs> 남자는 기세. 사일 CS가 너무 불쌍하다고요? 지가 들어왔지 뭐 내가 방해했나. 아씨, 이거가. 남자는 운빨! 너 뭐야? 다리우스 서폿이야? <laughs> 아니 이런 미친. 아니 사일러스님 일로 오세요. 이씨, 이씨. 아, 다행이다. 그래, 칼날비라 이겼지. 가는 중이야. 아, 빨리 빨리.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나 진짜 궁이 없어서 에바야. 안 가길 잘했. 아! 아이씨! 아! 트린 특. 내가 잘 크면 팀이 힘들고 팀이 존나 잘 크면 내가 힘듦. 다른 챔은 안 그런데 이 새끼만 유독 그러더라.
아니 좆됐다. 평타 한 대를 이상한 데 쓰기 시작했어. 용싸움 됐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먹었자. 이 새끼가. <laughs> 어, 뭐야, 어디 누군가 있다. 아이! 난 뺀다 잇. 너 내려. 자크가 갑자기 정신을 못 차리는데? 블라디 먹고 존나 내가 제일 잘 나가 하다가 정신을 못 차리기 시작함. 정신을 차리세! 까비. 자식이! 가는 중입니다. 뭐. 전 뺍니다. 궁이 없어요. 헉! 제발! 허짜! 필살기 성공! <laughs> 레드도 내놔! 남자는 역시 기세. 일단은 군드라까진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군드라 어딨어? 아니 군드라 왜 이렇게 멀었어? 나 이러면 못 가. 이거 가, 씨. 군드라 안 가 그냥. 아까 그 사일이 아니라고? 상관없음. 나도 아까 걔가 아니야. 으씨. 자크야, 아까 내가 아니다. <laughs> 빕시다. 기세! 남자는 기세. 일로 오지 마세요. 끊어야 돼, 이. 죽어라! 바론, 바론! 바론 달려가, 그냥 바로. 여기서 놀라운 사실. 돌발의 일격 999다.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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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칼날비 발동률 83%. 막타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흐? 으흐?
오씨, 포탑을 3대 때려버리기. <laughs> 아, 여러분들 진짜 제가 착취 트린 개많이 했는데 그거 좋아요. 여러분들 점수를 쓰레기처럼 올리고 싶으면 그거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라인전 진짜 좋고 딜 안 난다는 거 제외하면은 진짜 좋은데 킬을 못해. 씨, 그거 하면은 아, 지금 속이 빵빵 빵빠라빵빵빵 뚫려. 그러니까 사실 그게 더 성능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이게 훨씬 재밌어. 이제 윤탈까지. 우후후. 나 살다 살다 군드랑 가는 트린은 오랜만. 아, 캐리. 라인전 1렙부터 터트려버렸다가 그냥 뇌절 안하면서 게임 그냥 무난하게 이겨버리기 성공! 칼날비 트린 진짜 할만한 듯? 치속 대용이 아니라 그냥 다른 느낌이야. 맛있다. 오늘의 요약. 남자는 기세! top에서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진짜임. 이거 미드라서 가능한 겁니다. Top에서 하면 그냥 대가리 그냥 함몰 돼버림. <laughs> 기세 하다가 갑자기 마지막 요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자는 기세가 아니라 남자는 거세가 돼버리는 거예요. 하와와, 저는 포탑이 좋은 것이 와요. <laughs> 이제 포탑 끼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함. 하와와, 갱 좀 와주시와요. <laughs> 잼라 잼라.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